울면 안 돼. 운다고 되나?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애들엔 선물을 안 주신대. 루돌프 사슴을 앞세우고 경쾌한 리듬으로 성탄절 문을 열어주시는 우리의 산타 할아버지는 울면 안 된다고 하십니다. 우는 애들에겐 선물을 주지 않겠다고 겨울 날씨처럼 엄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선물을 받기 위해서라도 점차 울지 않게 되고 마침내 울지 않는, 아니 울지 못하는 어른이 되어 갑니다. 산타 할아버지는 왜 울지 못하게 할까요? 버릇 나쁜 아이가 될까 봐서요? 정말 울면 안 되는 걸까요? 미국 미시건주의 성요셉 보육원에 아주 거친 고아 소년이 있었습니다. 걸핏하면 친구들과 싸웠고 학교에서 퇴학까지 당했습니다. 눈빛이 거친 아이를 그 누구도 입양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웃지도 울지도 않던 소년을 모두가 외면했지만 베레다 수녀님은 따뜻한 말씀을 자주 건네셨습니다. 하느님은 너를 놓지 않으신다. 너는 혼자가 아니야. 힘들 때는 울어라. 그냥 울면 허전하니 하느님을 부르며 울어라. 울면서 기도하면 하느님이 들어주신다. 엄마 아빠는 나를 버리셨는데 하느님은 나를 버리지 않으신다고? 수녀님의 이 말씀에 소년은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힘들거나 외로울 때 울었습니다. 그냥 울면 수녀님 말씀처럼 처량하고 허전했습니다. 그래서 하느님, 주님 하면서 울었습니다. 외로울 때도 주님 이름 부르며 울었습니다. 주님, 저는 왜 엄마가 없어요? 주님, 저는 왜 아빠가 없어요? 엄마 아빠 없이 철저하게 혼자였던 소년의 가슴에 작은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나도 누군가를 부를 수 있구나. 나도 누군가 부를 대상이 있구나. 나는 혼자가 아니구나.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우니까 마음의 위로가 일어났습니다. 세상이 조금씩 달라 보였습니다.
마음을 고쳐먹고 성장하여 청년이 된 소년은 피자 만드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앉을 자리 몇 개 없는 구멍만한 가게를 운영하면서 힘들면 울면서 기도했습니다. 주님 힘들어요. 주님 그만두고 싶어요. 피자 베이스 한 판을 만드는데 11초의 최고급 기술자가 되었어도 울면서 기도했습니다. 주님, 분점 하나 낼까요? 말까요? 하루 18시간씩 일하며 양념과 반죽과 새로운 피자 배달 시스템을 도입하면서도 눈물의 기도는 계속되었습니다. 피자 사업은 번창해 나갔고 마침내 세계 최고의 피자 체인점 사장이 되었습니다. 그 소년의 이름은 톰 모너건이었고 그 피자 가게 이름은 도미노 피자입니다. 도미노, 주님 피자입니다. 그 유명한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Quo vadis Domine. 도미노 피자는 90개국 17,000개 매장 30만 명 종업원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도미노스라는 가게 이름은 이 가게는 주님 것이라는 의미였습니다. 눈물엔 힘이 있습니다. 1997년 8월 영국 다이애나 황태자비의 죽음에 깊이 슬픔의 눈물을 흘렸던 영국인들의 우울증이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남을 위해 눈물을 흘렸더니 자기 안의 슬픔이 녹아내렸습니다. 2007년 SBS 스페셜 신이 내린 묘약 눈물에서 40대 중반의 나이에 사업에 힘쓰느라 가정에 소홀해 아내와는 이혼 직전이고 사춘기 아들과도 남처럼 지냈던 남자가 어느 날 눈물 모임이라는 곳에 참여해 교육을 받고 아내와 아들 앞에서 눈물을 보였더니 그 눈물에 가족 간의 원망과 미움이 녹아내렸습니다. 바늘에 찔려도 피 한 방울 나오지 않을 것 같은 아버지가 눈물을 흘리시다니, 아버지도 마음이 힘드신 분이구나. 그렇게 아들의 마음이 열렸습니다. 눈물은 마음을 여는 힘이 있고 기도는 하늘을 여는 힘이 있습니다. 눈물과 기도가 합치면 가장 큰 힘이 납니다. 누구나 삶의 짐이 있고 자기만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것을 눈물의 기도로 녹여내야 합니다.
소금과 설탕은 물에 녹고 손톱의 매니큐어는 아세톤에 녹고 얼굴의 화장은 클렌징 크림에 녹지만 가슴 속 슬픔과 아픔은 눈물에 녹습니다. 아내의 눈물은 남편의 마음을 흔들고 자녀의 눈물은 부모의 마음을 녹이고 눈물의 기도는 하느님의 마음을 녹입니다. 2700년 전 유다 임금 히즈키야는 회복하지 못하고 죽을 병에 걸리자 벽을 향해 하느님께 기도하였습니다. 오 하느님, 제가 당신 앞에서 참되게 살았으며 충성스럽게 당신을 섬겼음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하며 매우 슬프게 울면서 기도하였습니다. 히즈키야의 눈물을 보시고 하느님께서 마음을 푸셨습니다. 네 기도를 내가 들었고 너의 눈물을 내가 보았다. 내가 너의 병을 낫게 해 주리라. 내가 너의 수명을 15년 더 연장시켜 주리라. 너와 이 도시를 침략자의 손에서 보호하리라. 히즈키야는 살려달라고 아침까지 부르짖었고 제비같이 두루미같이 울고 비둘기같이 꾸꾸꾸 울었습니다. 이렇게 히즈키야의 눈물에 마음을 푸신 하느님은 야곱의 눈물에도 응답해 주셨습니다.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도망갔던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오다 형의 손에 죽게 되었습니다. 야곱은 얍복 강가에서 밤새도록 하느님께 기도했습니다. 울면서 기도했습니다. 제발 형의 손에서 제 목숨을 건져 주십시오. 죽지 않게 해 주십시오. 호세아 예언자는 눈물로 목숨을 구한 야곱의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은 간절히 청하지 않으면 거짓 종교심이라 하셨습니다. 눈물은 간절함의 표시입니다. 눈빛으로, 얼굴 표정으로, 말로 들어주시지 않으면 울며 떼를 쓰면 됩니다. 기우제 기도는 비가 올 때까지 하듯이 하느님께서 들어주실 때까지 울면서 떼를 쓰면 됩니다. 울면 안 돼가 아니라 울면 다 됩니다. 하느님 아버지는 툭 하면 우는 버릇을 어여삐 여기십니다. 낙엽이 강물 타고 바다에 이르듯 하느님 자녀들은 눈물 타고 천국에 도착합니다. 자녀들에게 들려주는 부모들의 신앙 노래는 이렇게 바뀌어야 합니다.
울어도 돼, 울면 다 돼. 하늘아버지 우는 애들엔 선물을 더 주신대요. 하늘아버지 달려오신대. 우는 애들 달래주시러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답답할 때, 외로울 때, 기쁠 때도 슬플 때도 하늘 아버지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울어도 돼, 울면 다 돼. 하늘 아버지 우리 눈물을 오늘 밤에 닦아주신대. 닦아주신대. 이 방송은 여러분의 거룩한 후원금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하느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세상을 가꾸시는 여러분, 하느님 주시는 축복 많이 받으세요.